눈을 감아보면
안녕하세요. 루나벨라입니다.
내게 보이는
이번에 애니시다 취목을 했는데요.
지치지 말고
애니시다 가지를 제일 굵은 걸 이렇게 취목을 해서 성공을 했습니다.
갤 것 같지 않던
가지가 너무 굵어서 가위로 한 번에 잘라지지가 않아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어요.
두둑일 거라고
이제 이 애니시다 취목한 걸 다시 화분에 식립을 해줄 거예요.
웃는 사람들 틈에
그러면 새로운 애니시다 화분이 하나 다시 생기는 거예요. 얘가 정말 탄실하게 잘 자랐죠? 몇 년을 키워도 이만한 애니시다를 보기가 힘들 거예요.
정신없이